이 논법이라면 이완용은 정말 평화주의자였습니다. 일본과 전쟁을 했다면 수많은 조선인들이 죽었을 터인데 나라를 평화적으로 일본에 넘기는 바람에 우리는 피 흘리지 않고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나쁜 것일지라도 평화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나는 중국과 일본이 다시 우리를 과거처럼 지배하고자 한다면 총을 들고 이에 저항하자고 강력하게 주장하겠습니다. 중국이 제주도를 점령하겠다고 덤벼들면 혹은 일본이 독도를 점령하겠다고 덤벼들면 그때 우리는 평화를 위해 그 섬들을 양보할 것입니까? 그런 일은 전혀 가능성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한미동맹이 종료되고 미군이 철수하는 날 이 같은 위협은 즉각적인 현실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날이 오면 총과 칼을 들고 싸우러 나가야 합니다. 즉, 전쟁을 해야 합니다. 북한이 한국을 점령해서 한반도 전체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만들려 한다면 나는 차라리 총을 들고 나가서 저들을 막아야 한다고 소리치겠습니다. 나는 그런 상황이 평화적으로 도래하는 것을 지켜보기보다는 차라리 전쟁을 치르는 것이 낫다고 주장하겠습니다. 아무리 나쁜 평화라도 전쟁보다는 낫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전쟁과 총을 택한 이순신과 안중근을 존경하십니까?